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폭스바겐의 플래그쉽 SUV 투아렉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투아렉 차량이 이제 포르쉐 카이엔이랑 아우디 Q7이랑 같은 바디 쓰시고 계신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옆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포르쉐 카이엔이랑 이제 아우디의 Q7 차량과 굉장히 동일한데요. 이 외판 껍질만 틀린 차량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 아우디 Q7이나 포르쉐 카이엔 차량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설명 한번 드릴 거고요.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은 2014년식에 키로수 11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굉장히 연식 대비 키로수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금액 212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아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하비, 국내에서 모하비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랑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게 하는 이제 대항마 차량이죠. 근데 모하비 차량보다 저는 투아렉 차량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내부 옵션도 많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바고요. 자, 그런데 이 차량 조금의 아쉬운 단순 교환이 몇 개 있습니다. 우선 조수석 프론트 휀더 교체되었고요. 운전석 문짝, 그 다음에 앞에 이제 프론트 패널, 인사이드 패널에 조금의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까 뭐 그만큼 가격은 더 많이 내려가 있고요. 동급 대비에 한 400만 원 정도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투아렉에서 키로수 11만 킬로 찾기 정말 어렵습니다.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이 중간중간 LED 들어가서 굉장히 이쁜 헤드라이트 갖고 있고요. 안개등에도 뭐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저기 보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는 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맞습니다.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시면요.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타이어 한 이 정도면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지만 이쪽에 조금의 기스 있는 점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휠하우스가 굉장히 큰데 너무 부럽습니다. 이렇게 휠하우스 크면은 뭐 차도 굉장히 커 보이고 좀 시원시원해 보이는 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사이드 미러 쪽에 사이드 리피트 문제없이 달려 있고요. 군데군데 조금의 돌방이 있어서 이렇게 덧칠해 놓으신 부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반적인 상태 굉장히 좋긴 한데 지금 광택 낸 지도 얼마 안 돼갖고 검은색 차량임에 제가 이렇게 비치고 있죠. 상태는 굉장히 좋은데 중간중간 문콕들 때문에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덧칠을 해 놓으신 부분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크롬 몰딩 쪽을 한번 보여주시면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조금의 생활기스 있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크롬 몰딩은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사실입니다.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기본적으로 순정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랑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구매하시고 한 6개월 정도 뒤에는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긴 한데 부분 부분 생활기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V6 TDI 블루모션인데요. 그럼 4륜 모델이라는 얘기고요. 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서 한번 눌러주시면은 부드럽게 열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면은 확실히 폭스바겐의 대형 SUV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 2열 폴딩이 가능해요. 2열 폴딩이 가능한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자, 이걸 한번 당겨주시면 2열 폴딩 되고요. 이쪽도 폴딩은 되긴 하는데 다시 누른다고 되돌아오진 않아요. 올라올 때는 수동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각종 취공구 들어가 있고요. 어디 하나 침수 흔적이나 아니면은 수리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닫으실 때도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잘 닫히고 있고요. 뒤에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이쁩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LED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운전자 쪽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덧칠한 흔적이 안 보입니다. 굉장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 이쪽에 조금의 문콕이 있었어서 덧칠했던 거 있는데 이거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동영상에 나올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티가 잘 안 나니까 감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외관 디자인 한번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셔서 내부 성능이랑 가죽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2열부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이 색깔이 검은색이 아닙니다. 시트 내장 가죽 색상이 검은색이 아니고 약간의 브라운 색깔을 띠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도어 트림 쪽에도 부분 부분 브라운 색깔의 이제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일단 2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는 시거잭 공간 있고요. 그 아래에는 조금의 수납 공간, 한 이렇게 손 들어갈 정도의 수납 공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매뉴얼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 갖고 굉장히 뒷좌석을 배려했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고요.
뭐 도어 손잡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 있는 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2열 시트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고, 강조드릴 점은 브라운 시트, 그 다음에 2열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쪽에 매뉴얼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시트 보셨고 1열 시트 가셔서 이제 내부 옵션이나 아니면 가죽 상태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열 탑승해 보았습니다. 와, 내부 상태 정말 좋습니다. 솔직히 이게 2120만 원이라면 제가 조금 탐나는 매물이기도 한데요. 자, 이제 서론은 그만하고 자세한 성능이랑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폭스바겐 스마트 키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뭐 포르쉐 카이엔 키랑 조금 비슷하죠. <laughs> 자동차 모양 같기도 하고. 자, 엔진 스타트 버튼은 이제 기어 노브 옆에 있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굉장히 잘 걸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실키로수가 11만 9,646km 달린 차량이고요. 지금 RPM 어떠한 부조현상 없고 경고등 뜨지 않는 차량임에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쪽 한번 보시면은 LCD 화면이 가운데 뜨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 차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LCD 계기판으로 뜨겠지만 이 14년식에 가운데 LCD 계기판이 뜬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옵션을 탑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썬루프를 한번 열어봤어요. 굉장히 넓어서 한번 열어봤고, 자, 일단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자, 닫을 때는 어떠한 잡소음이나 아니면은 걸림없이 굉장히 잘 닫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 때 역시 어떠한 잡소음이나 아니면은 걸림없이 잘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부가 조금 어두우니까 썬루프는 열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다시 봐주시면은 일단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 뒤에 블랙박스까지 LCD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대시보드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어떠한 뭐 오염이나 붙여서 이렇게 찌꺼기 남은 게 보이진 않고 있고요. 상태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조금의 수납 공간, 이제 비상금 있으면은 이쪽에 숨기시면 됩니다. 걸리진 않을 거예요. 열어보시는 분이 없을 거니까요. 그 다음에 비상등 버튼 옆에는 이제 around view 화면이 있고요. Around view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밖에 외부 카메라에서 이제 차량을 around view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풀 오토 공조기인데 한번 바람 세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어컨 틀어보고 있고요. 에어컨 정말 시원합니다. 정말 틀자마자 차가운 바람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뜨거운 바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히터 역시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상태 굉장히 좋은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공조기는 끄고 기어 노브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기어 이렇게 엔진 스타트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전자 parking, auto hold, 그 다음에 이거는 on-road랑 오프로드 주행이 가능하도록 경사로에서 속도 조절을 해주고 있고요. 이제 바퀴의 조향 각도까지 조절을 해주면서 이렇게 계기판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 그 오른쪽에는 VDC 차체 제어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armrest에는 굉장히 깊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한 팔꿈치까지도 들어가는데요. 굉장히 좋은 옵션 자랑하고 있고요. 핸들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핸들 쪽에는 이제 볼륨 리모컨이랑 핸즈프리 버튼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와이퍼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그러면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겠죠. 메모리 시트도 아주 잘 작동하고 있는 점 아까 확인해 보았고요. 그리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입니다. 창문 내리고 올라가는 속도가 정말 빠르죠. 자, 이렇게 내부 옵션 한번 확인해 보셨고요. 그 다음에 미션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 기어에 놨을 때 이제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잘 들어오고 있는 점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은 유도선까지 잘 따라오고 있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N단, D단. 오. 와, 미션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제가 후진 기어 놓고 N단 놓고 D단 놓고 순서대로 해봤는데, N단에서 이제 후진이나 아니면 드라이브 모드 갈 때는, 드라이브 기어에 갈 때는 미션 튕기거나 아니면 RPM 부조 현상이 있거나 아니면 핸들이 막 떨린다거나 이런 부분이 일절 없습니다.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옵션이랑 이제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셨고요. 밖으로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차량 내려서 투아렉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투아렉 차량 엔진 소리 들어보셨는데 여러분들은 들으셨을 때 어떠셨나요? 제가 들었을 땐 이게 V6 엔진이고 독일 차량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이고 그 다음에 소음 없는 좋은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었었는데요. 자, 이 차량 앞에 헤드라이트 보시면 HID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인 점 다시 한번 안내 드리고요. 세부사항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14년식에 키로수 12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 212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동급 대비 이제 같은 투아렉 차량의 같은 연식, 같은 키로수 모델보다 한 300만원, 400만원 저렴합니다. 단지 외판 교환과 이제 프론트 패널, 인사이드 패널의 판금에 있다는 이유만으로요. 아까도 말씀드렸었지만 포르쉐 카이엔이랑 아우디 Q7이랑 같은 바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디 또한 굉장히 튼튼한 모노코크 바디를 사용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모하비 차량과 굉장히 경쟁을 많이 하고 있는데 투아렉 사셨던 분들 중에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한 분도, 제가 한 분도 못 봤습니다. 자, 저희가 투아렉 차량 말고도 이제 다수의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아렉 차량이나 아니면 다른 차량 구매 의사나 아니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지금 저희가 코로나 시국 때문에 비대면 탁송 거래도 하고 있어요. 탁송 거래 전에 하부랑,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 탁송 거래한다고 하면 저 진짜 자신 있습니다. 제가 시운전도 해봤는데 차량 주행에 아무 문제 없고 내부 옵션도 좋았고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고요. 더욱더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자, 지금까지 투아렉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